자가발전 충전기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캠핑용 태양열 충전 케이블은 자연의 힘을 그대로 활용하여 스마트폰을 언제 어디서든 충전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.
Artlist dot i o.
수동으로 작동하는 이 제품은 배터리 걱정 없이 태양광만으로 충전이 가능하며 포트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뛰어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. 휴대가 간편하고 견고한 디자인으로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어 캠핑, 등산, 낚시 등 다양한 야외 활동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인 이 충전기는 자연과 함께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자연의 힘을 활용하여 스마트한 라이프를 시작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